안녕하세요. Made in 신장의 땡살입니다. 이번에는 알타이 산맥의 숨겨진 비경, 카나스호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카나스호는 알타이 산맥 북부에 위치하며 위로는 러시아, 오른쪽으로는 몽골, 왼쪽으로는 카자흐스탄과 접한 국경에 있는 아주 신비로운 호수입니다. 인간 세계의 성경, 신의 화원이라는 미명을 가지고 있는 카나스는 몽골어로 협곡 속의 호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봄에는 비취색, 가을에는 검녹색, 그리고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에는 짙은 검녹색, 겨울에는 눈에 덮인 백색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카나스는 한때 백두산 천지의 괴물과 같은 생명체가 포착되어 화제를 낳기도 했습니다. 이를 호괴라 부르는데 호수에 사는 대형 어류인 대홍어가 아닐까 추측합니다. 이 밖에 카나스에는 호수와 관련된 명소들이 있는데 세 개의 만, 즉 신선만, 월량만, 와룡만이 있습니다. 또한 카나스 호수를 관람하기 가장 좋은 전망대인 관어대 등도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카나스 호수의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Everyone like to backrift and our hearts intertwined.